안녕하십니까, 랩피디입니다. 십이월 이십일일 두산중공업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코스피 코스닥 네, 보겠습니다. 어, 코스피 코스닥이 어, 오늘 오전에 또 하락을 하다가 네, 또 말아 올렸습니다. 코스피는 기관 천삼백억, 어, 코스닥은 외인 팔백억 매수를 하면서 어, 증시를 상승 견인했고요. 코스피 차트가 야, 심상치 않습니다. 어, 내릴 듯 내릴 듯 하면서 계속 꼬리를 달면서 받쳐 올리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어, 이 박스권에서 계속 또 힘을 모아가는 모습이고요. 삼성전자도 마찬가지로 어, 칠만 이천 원, 삼천 원에서 계속 박스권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증시가 하락할 이유가 없기 때문에 오히려 유동성 자금이 늘고 있고요. 그 유동성 자금 때문에 계속 상승을 할 것 같습니다. 일단 이렇게 어, 고점 부근에서 네, 내리지 않고 꼬리를 계속 받치면서 올리는 거는 네, 추가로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여지네요. 그리고 투자자는 이제 외국인이 어, 코스피보다는 코스닥으로 조금 쏠리고 있긴 한데 어, 다시 한번 네, 돌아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고요. 크게 가격을 하락시키지 않는 선에서 네, 이렇게 차익 매물을 쏟아내고 있기 때문에 어, 증시가 이렇게 잘 어, 상승하는 것처럼 보이고 있습니다. 일단 기관이 뭐 기관과 외국인이 번갈아 가면서 한 번씩 들어오기 때문에 이렇게 증시가 받쳐지네요. 외국인의 네, 차익 매물은 조금 줄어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코스피, 코스닥입니다. 코스닥은 네, 일봉상으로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어요. 총, 천장을 이제 뚫을 기세로 올라가고 있는데요. 어, 월봉상으로 이제 신, 신고점을 찍고 어, 그 이상으로 지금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천 포인트 충분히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고요. 특히 투자자로 보면 어, 외국인이 계속해서 코스닥을 네, 손을 대고 있고, 오늘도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 제약과 같은 그런 바이오 대장주들이 어, 상승 견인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코스닥도 계속 상승할 것으로 보이네요. 심상치 않습니다. 진짜 증시가 네. 아, 언제 내릴까 언제 내릴까 이런 생각을 하는데 진짜 언제 내릴까 모르겠습니다. 정말 계속 상승하기 때문에 어, 이제 오르지 않은 종목들도 서서히 오를 기미가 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차례대로 다 상승을 한 이후에 조금 조정을 받았으면 좋겠네요. 네, 이렇게, 어, 증시는 여기까지 보고 두산중공업 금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제 보합 마무리 했어요. 만 삼천구백 원에 보합 마무리를 했고요. 어, 크게 뭐 재미가 없게 흘러갔습니다. 오늘도 일봉상으로 거래가 거의 멈춰 있는 상태였고, 어, 하락 시작해서 상승했다가 또 하락했다가 상승했다가 또 결국에는 보합 마무리를 하면서, 어, 개미분들이 네, 마음 급하신 분들은 조금 네, 어, 지루한, 그리고 급해, 마음이 좀 급해지는, 조급해지는 그런 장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일단은 기관의 매도 물량이 멎었고요. 외인도 매수하던 그런 매수했다가 살짝 매도하던 그 물량이 멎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투자자를 좀 보시면, 어, 외국인이 또 십팔만 주 상, 어, 매수를 했고요. 기관이 칠천 주 매수를 했습니다. 외국인은 나갔다가 들어왔다가 나갔다가 들어왔다가 이렇게 계속 반복을 하고 있고, 특히나 계속해서 유비에스 창구로 오전에 매도 물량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 유비에스와 한국증권, 어, 창구가 같이 움직이고 있긴 한데 뭐 공매도를 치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그런데 계속해서 매도, 네, 맛을, 매도 그런, 그런, 어, 신호를 좀 보내고 있긴 한데 조금 불안합니다. 팔 거면 팔고 말 거면 말고 이렇게 하지. 어, 일단 네, 투신 그리고 연기금이 뭐 거의 보합으로 네, 찍혔고, 연기금은 이틀 연속 매수를 하다가 이제 뭐 하루 매도했습니다. 근데 뭐 큰 의미가 없죠. 천사백 주 매도, 뭐 이게 개인도 아니고 지-, 두산중공업을 지금 그냥 지켜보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매도 물량에 대해서 이제 끝났다. 연기금은 매도 물량이 이제 끝났고 그 신주 상장에 대한 그 물량을 모두 뱉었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네, 굳이, 어, 신주 상장이 나왔을 때, 어, 싼 가격에 연기금이 더 주식을 뱉진 않을 것 같고요. 어, 배정을 받았을 때 조금 뭐 만약에 연기금 입장에서 그 보유율이 좀 높아져서 주식 총액이 크게 잡힌다면 뭐 조금 매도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근데 크게 많이 쏟진 않을 것 같네요. 네, 그래서 오늘 뭐 크게 움직임 없었고요. 주봉만 보면 음, 양봉으로 마감을 해서 네, 이십 주선 좀 잘 받치면 좋겠습니다. 일단 이십 주선이 또 상승을 해가지고 이번 주는 이제 만 삼천오백 원 정도에 네, 잡혔고, 어, 이렇게 오, 이번 주에 저, 저번 주 음봉을 좀 잡아먹는 양봉이 좀 나온다면 그림이 굉장히 이뻐질 것 같습니다. 어, 이 박스권을 옆으로 기다가 나갔으면 좋을 것 같은데 뭐 주, 주가를 좀 더 빼니까 어쩔 수 없이 그냥 기다려야 되죠. 일단 주봉상으로는 네, 내릴 때까지 내린 것 같고요. 어, 좀 더 내린다면 뭐 진짜 만 천팔백 원 정도, 만 이천 원 정도까지 가능한 자리이긴 합니다. 근데 웬만하면 여기서 받쳐서 좀 나가기를 바라겠습니다. 월봉도 네, 뭐 양봉 한번 띄우고 음봉 한번 띄우고 뭐 왔다 갔다 하다가 의문선 이제 다 다음 달에는 좀 돌파를 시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고요. 뭐 크게 크게 장기적으로 좀 보신다면 두산중공업은, 어, 좋게 좋게 흘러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제 신주 상장이 이십사 일에 되죠. 그럼 신주 상장 이후에 이 두산중공업이 내릴 것인가 라는 생각이 좀 들죠. 다들 그 신주 물량이 어떻게 쏟아지, 쏟아질 건가 말 건가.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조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신주 상장 물량이 이제 네, 신주상장 모집 주식수, 네, 유상증자가 이제 성공을 하면서 모집 주식수가 일억 이천백사십구만 오천삼백삼십 주입니다. 근데 그 중에 사십 퍼센트는 두산에서 네, 청약을 해서 가져가게 되고요. 그 사십 퍼센트에 대한 물량은 오천만 주 정도입니다. 그래서 약 칠천백만 주 정도가 남고요. 칠천백만 주 중에 우리 사주 청약 주식수를 네, 또 제외를 해야 됩니다. 우리 사주라는 것이, 어, 두산중공업 네, 기업 임직원분들의 네, 이렇게 청약을 하신 거고요. 어, 굳이 기업이 네, 기업을 위해서 이렇게 청약을 했는데, 어, 청약일 다, 청약일 이후에 금방 팔 것 같진 않습니다. 그래서 뭐 팔더라도 아주 소량으로 매도를 할 것 같고요. 어, 청약을 이렇게 어렵게 해서 네, 싼 가격에 팔 이유는 없죠. 네, 그리고 두산중공업의 비전이, 어, 느껴지신다면 꾹 쭉 들고 갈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한 천팔백구십만 주 정도도 제외를 하게 되면 네, 한 이천만 주라고 오천백만 주가 남게 됩니다. 그럼 오천백만 주가 다 쏟아질 거냐? 또 그렇지 않습니다. 어, 초과 청약 배정이 있는데요. 그 초과 청약 주식수가 계산하게 되면 칠백육십삼만 주고요. 칠백육십삼만 주는 네, 청약 주식, 어, 그 신주 상장, 신주 인수권 매매 때, 어, 추가로 신주 인수권을 매매를 해서 그 청약 주식에 대한 초과 주식을 배정을 받게 된 겁니다. 그래서 그 중에 외인 물량과 기관 물량이 상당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실제로, 어, 신주인수권 매매 때 외인과 기관 물량이, 아, 기관 매수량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 중에 대부분이 네, 그 외인과 기관에 대한 초과 청약 배정일 것 같고요. 그래서 굳이 그렇게, 어, 신주권 매매를 매수를 해서 네, 지금, 어, 그 구천구백팔십 원을 내면서까지 했던 그 주식을, 어, 지금 만 삼천구백 원에 팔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어, 유상증자 전에 그 주가를 뭐 만 칠천 원대까지 올렸다 치면 네, 당연히 신주 상장이 되면 네, 차익 매물이 쏟아질 수 있겠습니다. 근데 지금은 네, 신주 상장 그 신주 청약 금액과 네, 그 신주권 매매 금액이 합친 가격보다 네, 거의 낮은 수준에 지금 도달했기 때문에, 어, 크게 네, 신주 상장이 되더라도 많이 내릴 것 같지 않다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칠백육십만 주를 또 빼면 사천 몇백만 주인데요. 그 중에 또 개인들, 개인 주주분들 중에 네, 굳이 그걸 구천구백팔십 원을 주고 네, 유상증자를 해서 이렇게 싼 가격에 팔 사람은 거의 없다고 봅니다. 그냥 네, 어, 너무 주-, 많은 주식을 가지고 있어서, 어, 신주 상장, 신주 인수권 매매를 해서 그냥 파신 분들이 있겠지만 굳이 구천구백팔십 원을 주고 네, 받으신 분들이 팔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연기금 매도 물량 그리고 외인 매도 물량이 좀 나와서 그 전에 이미 나왔습니다. 지금 나오고 있었고 그로 인해서 주가가 좀 하락을 한 거고요. 어, 저는 충분히 많이 내렸고, 어, 충분히 그 물량이 소화되는 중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 어, 신주 상장이 되더라도 주식이 그렇게 많이 내리지 않을 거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어, 제 채널에 대한항공과, 어, 두산중공업의 유상증자 그 과정을 비교한 것이 있는데요. 대한항공도 아주 크게, 어, 유상증자를 했습니다. 대한항공. 대한항공도 크게 유상증자를 했고, 어, 둘이 비슷한 점이 있어요. 두산중공업과. 금액이 일단 크고, 그 다음에, 어, 모집 주식수가 <clears throat> 어, 굉장히, 어, 컸습니다. 주식수가 많았고, 그 다음에 이 대부분의, 어, 물량이, 이 유상증자 금액이, 어, 이 기업을 살리는 데 쓰였고요. 네, 그 이유가 다 비슷합니다. 그리고, 어, 신주상장, 아, 그 청약일 이후에 주가가 많이 내렸어요. 대한항공도 거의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고요. 오히려 신주상장 때는 내리지 않았어요. 그래서 신주상장 이후에 뭐 실적 발표가 나서 좀 가파르게 상승을 하다가 다시 내렸다가, 어, 바닥 쌍바닥 찍고, 아니 쌍바닥도 아니었다. 이때 신주 상장일보다 좀 높게 바닥을 찍고 다시 상승해서 결국에는, 어, 지금 가격이 주가가 두 배 정도 뛰었습니다. 그래서 대한항공 뭐 지금 또 내리고 있긴 한데, 어, 그거는 이제 추가로 또 유상증자를 진행해서 이제 아시아나와 합병하게 되죠. 그런 이슈 때문에 좀 그렇게 주가가 형성이 되고 있는 거지, 어, 두산중공업도 네, 똑같이 저는 흘러갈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오히려 신주 상장이 되더라도 많이 내려가, 내려가지 않고 잘 버티다가, 어, 이슈가 뜨면 상승을 하여서, 어, 지금 가격보다 훨씬 높아지지 않을까, 네, 하는 생각입니다. 어, 그 다음은 제가 또 준비를 한 게 있어요. 네, 오늘 소식이 좀 있었죠. 두산중공업 오늘 추가 소식이 있었는데요. 오늘 말고 이제 어제도 있었어요. 두산중공업 자회사 이제 두산건설에 대한 이슈인데요. 어, 두산건설이, 아이고 제가 자료가 여기 있네요. 두산건설이 이제 좀 부활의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두산, <clears throat> 이제 위브더 제니스, 일산 위브더 제니스가 일산 집값이 오르면서, 어, 미분양이 이제 모두 해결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부산에서도 지금 분양을 진행하고 있긴 한데 그게 문제가 아니고 이제 호남 고속철도 이 단계 건설 사업을 한다고 합니다. 어, 이 건설 사업이 이제 전국에 이렇게 우리나라에 없던 철도를 이제 깔기 시작하는데요. 이 프로젝트가 굉장히 규모가 큽니다. 총 사업비가 이조 오천칠백억인데요. 이천이십오 년까지 공사 완료가 목표입니다. 근데 그 중에 이제 일부만 이번에, 어, 공사에 착공을 들어가는데요. 그 중에 이십육 점 사 킬로미터를 짓게 되는데 제일, 삼, 육, 칠, 공, 구로 나눠서, 어, 네 개의 회사가, 어, 이렇게 분담해서 공사를 하게 됩니다. 그 중에 이제 이십육 점 사 킬로미터가 노반공사비가 육천육백오십삼억 원이, 네, 투입이 되고요. 어, 일, 일공구는 포스코 건설, 삼공구는 두산중공업이 맡았습니다. 육공구와 칠공구는, 어, 현대엔지니어링과 삼부토건입니다. 그래서 이 두산건설이 또 이렇게, 어, 철도공사에 수주를 하면서, 네, 그 고질병이던 그 제, 위, 두산 위브더 제니스도 미분양이 끝나고 일산, 어, 지금 잘 개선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수주도 좀 간간치 않게 하고 있고, 얼마 전에 또, 네, 전라남도에 그 어디죠? 그쪽에, 네, 공사 비용이 더 커져서 다 단지 형성인가요? 네, 오천억 정도를 또 수주를 했죠. 그래서 네, 괜찮습니다. 두산건설 지금, 어, 두산중공업, 두산그룹의 재무 악화에 대한 시발점이 두산건설이라고 보셔도 되는데, 그 시발점이 이제 근본이 해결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지금 두산중공업과 두산그룹이 삼조 자본도 잘 마련을 하고, 네, 계속해서 두산중공업 에너지 그룹으로, 네, 변화하고 있으니까요. 꾸준히, 네, 지켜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산중공업 수소 액화플랜트 협력도 하기 시작합니다. 네, 이건 저번에도 말씀드렸는데요. 이제 프랑스 에어 리퀴드와 손을 잡고 국내 첫 수소 액화플랜트 공장 건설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clears throat> 수소 액화플랜트는 이제 하루 오 톤의 액화수소 생산을 목표로 하고 있고, 이천이십이 년 완공 목표로 창원 공장에서, 네, 짓게 됩니다. 이 수소 액화플랜트가 어떻게 쓰이냐? 네, 국내에 이제 사-, 이렇게 짓게 되면 이천이십이 년까지, 네, 전국에 삼백십 개의 충전소가, 네, 이제 생성, 생성되니까 이 삼백십 개에 대한 충전소, 그 수소 충전을 진행을 할 수 있고요. 어, 그렇게 되면 우리, 우리 정부가 지금 수소 전기, 수소 전기차를 이제 다 <clears throat> 어, 늘리려고 하는데 수소에 대한 수요도 굉장히 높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수소 정책에 맞게 지금 두산중공업이 잘 움직이고 있다. 수소 생산을 해야 되니까 수소 액화 플랜트가, 네, 이제 하나로는 부족하겠죠. 그래서 여러 개, 네, 건설이 가능하다. 그래서 협력, 이렇게 프랑스와도 협력을 하고 있고, 국-, 꼭 국내가 아니더라도, 어, 해외에도, 어, 이 공장을, 네, 건설할 수 있습니다. 충분히. 그래서 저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어요. 지금 정책 방향과 너무 잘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네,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오늘, 아, 또 뉴스가 하나 떴습니다. 괌에서, 네, 이백 메가와트, 이백 메가와트급 복합 화력발전소 건설공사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금액이 거의 육천이백억, 육천이백억입니다. 굉장히 큰 금액인데 오늘 주가는 뭐 크게 움직이지 않았어요. 그래서 뭐 결국에는 그들이 올리고 싶을 때 올릴 거기 때문에 지금 두산중공업이, 아, 이 회사가 지금 잘 나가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어, 제가 들어온 지도 몇 달, 한, 이제 한 두 달 정도 됐나? 두 달 정도 된 것 같, 두 달도 안 됐네. 한 달 반 정도 됐는데 지금 수주 금액만 꽤 많은 것 같아요. 네, 두산건설, 두산중공업 뭐 이렇게 해서 의무공시 공시금액만 굉장히 많은 것 같고요. 네, 아, 저는 한 이 주 정도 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좀 괜찮아요. 네, 두산중공업 좀 오래 들고 있어 보려고 합니다. 지금 상황이 재무 개선이 좀 될 것 같고, 지금 에너지적으로 네, 수소 에너지도 각광을 받고 있고, 풍력 에너지도 각, 해상 풍력 특히 각광을 받고 있고, 수소 플랜트도 각광을 받고 있고, 이, 거기다가 이제 기존에 네, 화력발전소까지 수주를 하니 네, 이에스에스라고 에너지 저장장치도 얼마 전에 수주를 했죠. 와, 금상첨화입니다. 네, 두산중공업 한번 올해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저 기대가 굉장히 많이 되네요. 그래서 빨리 신주 상장 해버리고 나갈 사람들 다 나가고, 네, 오래 버틸 분들만 좀 남아서 저랑 이렇게 네, 기업 분석하면서 두산중공업 미래 가치를 좀 보면서 한번 지켜봅시다. 아, 오늘 두산중공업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요. 내일 뭐 주가가 움직이든 말든 뭐 상관없습니다. 오르든 말든. 네, 저는 결국에는 이만 원 이상, 삼만 원 이상에 도달을 해야 되기 때문에 뭐 십 퍼센트 오르든 이십 퍼센트 오르든 결국에는 지금 만, 만 원대이기 때문에 별로 감흥이 없습니다. 그래서 꾸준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홀리!